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애정하는 저희 블로그 이웃님들, 저 스카이쌤 맘입니다. 제 얼굴을 비추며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정말로 너무나 반갑습니다. 혹시 제 얼굴이 궁금하셨나요? 저 이렇게 생겼어요. 이번 영상은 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어 제작했습니다. 우선 저에 대한 소개를 한 뒤 제 유튜브만의 차별성과 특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20만 원을 벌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아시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너무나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 아나운서가 되고자 부단히 노력했으나 번번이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쿨하게 아나운서를 포기하고 교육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제가 대학 시절 많은 과외를 하며 아나운서가 아니라면 제가 갈 길은 선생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본격적으로 업으로 삼고 티칭을 시작한 건 25살 때였고요. 공부방과 영어 교습소를 거쳐 선생님을 6분이나 둔 학원으로 확장했습니다. 교습소와 학원은 둘 다 너무나 잘 되어서요. 저는 20대 때부터 제가 목이 아파 학원을 급하게 팔기 전까지 꾸준히 억대 연봉 영어 강사였습니다. 이렇게 저는 10년 넘게 수백 명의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그중 교습소를 한 2년 반 정도는 풀타임으로 1년에 7일만 쉬었고요. 학원 역시 풀타임이었는데 주말 보충 수업이 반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티칭 시간은 10년보다 훨씬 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원을 판 뒤에는 2년 정도 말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아이나 겨우 돌볼 정도였어요. 제가 말을 제대로 할 수 없으니 거의 대부분 티칭이 아닌 코칭을 하며 제 아이 행복이가 1학년 때부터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하도록 코치했습니다. 처음에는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한 엄마표로 영어와 영재교육, 전과목을 진행했지만 차츰 자기주도로 바꾸었고 나중에는 영재교육마저도 자기주도 학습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제 조건이 그렇지 않았더라도 학원을 운영하며 자기주도 학습이 성공적인 교육의 핵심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이를 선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 아이는 7살 때 몇 달 영어를 배우면서 영어 거부감이 생겼지만 저의 코치로 이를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업맘이 된 후 공허한 마음을 채우고자 그간의 노하우를 담아 집필했던 교재들도 사용해서 영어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냈습니다. 제 아이의 영어 거부감 극복과 영어에서의 성과, 전과목 코칭, 엄마표로 영재교육원에 합격한 과정들이 다른 분들에게는 소중한 자료가 될 거라 생각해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블로그는 2019년과 2020년 네이버 교육학문 분야의 이달의 블로그로 2년 연속 선정이 되었습니다.
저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수백 명의 학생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학년별 특징을 잘 알아 전체적인 교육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제가 운영했던 교육기관들은 한 반의 최대 인원이 8명이라 단방향이 아닌 쌍방향 형태로 수업을 진행해 아이들의 특징을 잘 압니다. 이렇듯 저는 초등학생들을 직접 가르쳤고 중고등학생들까지 가르쳐 그 연결성과 학년별 특징을 고려해 유튜브를 풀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를 더하겠습니다. 대학생활을 고려한 학습법과 코칭법도 제시하겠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가 소위 스카이대학에 입학하는 걸 목표로 삼으실 겁니다. 저 역시 그렇고요. 그런데 스카이대학에 입학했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 스카이대학에 입학해 공부를 잘해야 원하는 직업을 얻을 수 있겠죠. 제 남편은 스카이대학을 조기 졸업했어요. 하지만 저는 같은 대학을 다니며 나름 열심히 공부했지만 지극히 평범했어요. 우등생인 남편과 평범한 저와의 비교를 통해 스카이 대학에 입학하기 전 갖추어야 할 요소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제 아이는 초등학생 때
영어학습 3년 만에 토플 교재 사용하고 사립초 영어 만점 받고 동학년 미국 학생 수준의 영어 원서 읽고 speaking과 writing 대회에서 상 타고 고등 모의고사 가볍게 만점 받고 고3 수능 교재와 성인용 토플 교재를 사용했어요.
영어만 성과가 있는 게 아니라 영재교육원의 과학영재가 되고 사립중학교에 장학금을 받고 입학했습니다. 제 유튜브는 영어나 수학 같은 한 과목만을 다루지 않고 교육 전반과 영재교육까지 다루겠습니다. 전체적인 균형을 고려하지 않고 한 과목에만 집중된 교육이 아닌 전반적인 성과가 나는 교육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교육을 위해서 모국어 독서의 위력이 필요해 모국어 독서에 대해서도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저는 블로그를 시작한 지 1년이 채 안 되었을 때 한 대학교의 평생교육원에서 초등교육에 관한 강의를 개설했습니다. 진입장벽이 낮고 돈도 잘 벌 수 있는 과외를 선택할 수도 있었지만 돈보다는 새로운 것에 도전해 저를 증명해보고 싶었습니다. 교육원 위원회를 거쳐 제 강의는 개설이 되었지만 낯선 지역에서 강의를 개설한 탓에 수강생 모집이 저조했습니다. 대학교 측의 배려로 강의는 할 수 있었지만 전 다음을 기약하고 그 대신 영어 교육에 관한 책을 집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길벗 출판사의 영어 교육책 예비 저자입니다. 제 강의는 주 1회 2시간씩 12주 강의로 수강료가 20만 원이었습니다. 강의 내용은 자녀교육과 영어교육, 초등 전과목 교육, 영재교육에 대한 것이었고요. 제 유튜브에서는 강의하려던 내용을 담아 영상을 제작할 테니 구독하시고 돈 벌어 가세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신다면 20만 원을 버는 셈입니다.
제 지인이 유튜브를 보고 그 아이가 몇 살 때 뭐를 했다며 따라한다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그 아이니까 가능한 것 같았고 전 학원 선생님 입장에서 아이의 발달 과정을 미루어 봤을 때 함부로 따라하다가는 영어 거부감이 생기기에 딱 좋은 학습법이었습니다. 특히 1, 2학년의 경우 예민하게 보고 티칭이나 코칭을 해야 영어 거부감의 위험이 줄어들거든요. 당연히 그 유튜버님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아이에게 효과가 있고 아이가 가능했기 때문에 좋은 마음으로 정보 나눔을 하셨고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걸 바라보는 저는 함부로 따라하실까봐 우려되고 걱정이 되었어요. 저는 중학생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초등 교육 얘기도 하겠지만 10년 넘게 수백 명의 학생들을 가르치며 얻은 디테일한 현장 경험 노하우까지 담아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제 블로그에는 교육법에 대한 포스트도 있지만 교재나 책 정보 같은 정보성 포스트가 많습니다. 하지만 유튜브에서는 포스트에서 짧게 다루었던 학습법과 교육법, 코칭법 등을 자세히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보성은 블로그로, 제 생각이나 노하우를 얻기 원하신다면 유튜브에서 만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